무변태, 곤충의 성장 과정에서 탈피를 하더라도 형태나 기능이 크게 변하지 않는 것. 완전 변태, 곤충의 성장 과정 중 하나로 알, 애벌레, 번데기, 성충의 4단계를 거치는 것. 포장 동화 능력, 포장 군락의 단위 면적당 동화 능력, 광합성 능력. 엽면 적지수, 식물 군락의 엽면적을 그 군락이 차지하는 지표면적으로 나눈 값. 중성식물, 중일성 식물, 대단히 넓은 일장에서 화성이 유도되며 화성이 일장의 영향을 받지 않는 식물. 정일성 식물, 중간 식물, 어떤 좁은 범위의 특정한 일장에서만 화성이 유도되는 식물. 광관리. 양생식물, 보상점이 높아서 그늘에 적응하지 못하고 햇볕을 쪼이는 곳에서만 잘 자라는 식물, 광포화점도 높음, 소나무, 일본 잎갈나무, 자작나무. 음생식물, 보상점이 낮아서 그늘에 적응하고 광을 강하게 받으면 해를 받는 식물, 팔손이, 식나무, 사슬의 피나무, 너도밤나무, 좀솔송나무. 수간주사, 처리하고자 하는 약액을 나무의 줄기나 뿌리의 구멍을 뚫고 주입하는 방법. 수간주사의 장점. 목적으로 하는 수목에만 주입할 수 있고 적은 양으로 최대의 효과를 가져온다. 공중으로 비산되지 않아 환경오염을 유발하지 않는다. 활산성, 토양용액에 들어있는 H+에 따른 것. 잠산성, 치환산성, 토양교질물에 흡착된 H+과 L 이온에 따라 나타나는 것. 먹이 트랩, 곤충 등을 잡기 위해 먹이를 이용하여 설치하는 덫. 흡충기, 물속에 있는 기생충인 흡충류를 채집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 광합성의 정의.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이다. 식물이 빛을 이용하여 양분을 스스로 만드는 과정으로 물과 이산화탄소를 재료로 포도당과 산소를 만드는 과정이다. 적산온도, 작물이 일생을 마치는 데 소요되는 총열량. 작물의 발아로부터 성숙에 이르기까지의 섭씨 0도 이상의 일평균 기온을 합산하여 구함. 유효온도, 작물의 생육이 가능한 범위의 온도 또는 기본온도와 유효고온 한계온도 범위 내의 온도.